그거 바지도 그거 켜줘 봐봐.
이거 왜 다이아 2가 잡히지?
다이아 이거 빡센데.
방송 켜줘 봐봐.
켰어.
누가 다이아지?
너 그거 할 거지? 아니 그러니까 나 지금 골라서 보려고.
아.
지금 다이아 4 안 돼요 지금 아직.
와. 전판에도 그랬잖아요, 그죠?
네.
아, 충분해.
<laughs> 에바님 아까 처음에 할 때 <laughs> 실골 구간 그 뭐였지? 게임 한다고 했었는데 다이아까지 끌려오고.
성과는 내면에서 발현돼.
아.
실패도 마찬가지.
무슨 소리야?
어비오님이 파티 짠다고 11시쯤에 들어온대?
네. 아 진짜요?
살리기 힘드니까 말이야.
무슨 뭐 한다고요?
뭐 한다고요?
<laughs> 파티큐?
응. 11시부터 짠대.
뭐예요? 아 11시 파티 11시 하는 사람들. 오.
새벽
우리는 모두 임무에 오른
모텔 지망생이 다 이네.
디바 리퍼. 아 뭔데 디바야.
뭐
모텔 지망생.
리퍼 피.
햄찌 뭐냐?
아니 나한테 왜 오는데? 아 너랑 안 놀 거야.
여기 주의하시오.
땅. 자리
아 자리 필인데 뒤에 개핀데다.
땅. 여기 있어요.
자리
리퍼.
여기서 뭐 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나이스.
깡. 내 거.
보면 주방
오, 어떻게 먹었냐?
내 거지. 찍었잖아 내가.
아.
역경은 변화의 기회요.
깡! 어디 보세요?
아, 불 진짜 짜증나겠다.
주방 없어요.
네. 넘어가야지. 여기 힐팩 또 있거든. 아, 딥 존나 따라.
자리
미친놈 따라. 미친놈 좀 따라와.
살려줘 살려줘.
힐 밴 대박. 누구야 누구야? 어디 갔어? 시계 피해 피해 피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까비. 아, 난 안 죽어. 괜찮아.
아.
She's gone.
<laughs>
오,
오.
어, 궁이 벌써 쳤어?
장렬한 사망.
모텔 지망생이 픽이 뭔데요?
리퍼요.
아,
아니야, 리퍼.
아,
아까 에바 형한테 리퍼 재웠다고 픽 겁나 날린데 그냥 가심.
<laughs> 정신 없으셨.
같이 잡자고 픽 겁나 날렸는데 혼자 톡도 막 걸어가셨어 방금 전에.
이쪽 리퍼 조심.
없어 없어.
방금 맞췄어요.
뭐야 이 새끼. 여기 올라갈 수 있구나. 전혀 몰랐네. 망령아 끝날 때 찍고 아, 안 찍혔네. 준호 개피 까비.
아, 녹았다.
마오가 안 돼.
녹았어, 녹았어.
이렇게.
아, 나이스.
방금.
와, 모텔 지망생.
와, 잘하는구나.
어, 얘도 잘한다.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좀 진지하게 가야겠다.
받아! 아! 이제 이 새끼야.
순환이 다시 시작돼.
자탄도 있고 끼끼도 있고.
갈 준비, 갈 준비. 오시나요?
방벽 하나 무조건 아껴야 돼요.
한번 흔들게요.
지금 힐 밴.
뒤에 리퍼.
어, 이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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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이스.
뒤에 리퍼.
빵!
오, 이거 파츠다, 파츠다.
방벽 없어요, 방벽.
어딨어, 있어, 있어. 와, 아니
아, 야스 너무
바지 형 어디서 그렇게 먹고 왔어요?
그지?
뭘 먹고 와?
이거 화면 보면 존나 재밌어. 놀이기구 타는 거.
밴.
도망가!
네.
방벽 이제 없어요. 나 정면 막는 중. 자리야 원, 자리야 원. 디바 딸피, 디바.
준호 피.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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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볼게요.
왼쪽에 리퍼랑.
머리 빠지고.
리퍼 망령 없고. 모이라.
리퍼 도망가고.
디바.
리퍼 도망갔어.
디바, 디바 나왔다, 디바 나왔다.
저 또궁 있어요.
네, 저도 궁 나와요 이제.
Nice. Hello?
디바 딸피.
들어가, 나도 들어간다. 준호 반, 준호 반, 준호 반, 준호 필.
디바도, 준호도. 골 나이스.
나이스, 좋아.
오, 털 지렸다.
자리야 밀어놨는데. 자리야 반, 자리야 필.
오, 에바님.
복수다.
복수래.
나이스.
나이스.
오이.
<laughs>
바로 머리 위에서 쐈는데.
아, 야스 존나 귀엽네.
점수 1대
와, 쟤는 뭔데 힐을 7천이나 줬어. 얼마나 맞았길래?
누구야?
원래 모이라가 이게 다중 힐이잖아요.
<laughs> 아,
겹쳐도 다 들어가니까.
네, 겹쳐서 다 들어가니까.
강영이 말하면서
자경에서 모이라가
아니, 아니 내가 이 앞에 뿌리잖아.
자신을 안 하라고
근데 그러면 그 앞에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애도 힐을 받아?
네, 범위 안에 있는 애들 다 받아요.
어떻게 있을 거지?
한 명이 받는 게 아니고 그 범위 안에 있는 애들 힐 다 받아요.
5, 4, 3, 2, 1.
오.
아이고.
절로 갔네. 절로 갔어.
평화를 찾을 것이오.
사인이 안 맞았다.
응.
맞나요 우리 팀?
왔어요.
오케이.
이거 보는 거 너무 재밌다.
공백 없어요.
와, 디바스 존나 따라오네. 꺼져 이 새끼들아. 도망가. 이런 거 볼게요.
아까파오.
즐겨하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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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나 몰라, 피 없어.
아, 도망가 도망가.
나 피 없어.
못 봐, 못 봐, 안 돼.
뒤에 라마, 뒤에 라마. 우리 아나 아파. 야스 아파.
제가
아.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
아, 이건 줘야 되나?
적이 거점을 점거하고 있어.
누구 한 명 바꾼다. 누구 한 명 바꾼다. 레킹 돌아오면
와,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우와, 존나. <laughs> 이 140 됐어, 600에서.
뭐야, 어디야?
되나? 아, 되나요? 우리 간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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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이스.
우리 아직 죽었네?
아, 빨리 봤네.
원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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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일.
원일 확인.
여기 마법 없어서 근데 들어갈
배우기 위해서는
들어갈 만한데?
깨닫기 위해서는 천번을 경험해야 하오.
아, 방벽 없어요? 라마, 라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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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듣겠다 저거. 뭐 이러고.
아, 녹았다.
아우 씨.
어우, 지금 너무 아프네. 나이스, 가버려 준호.
완벽에 이르는 길.
나이스.
아이고, 되나? 갔나?
근데 방벽이 없어요.
아하.
자탄 마인, 자탄 마인.
오케이.
그들을
아, 자탄 절멸했을까?
<laughs> 나 이길지 모르는데.
자탄 절멸?
네, 자탄 절멸, 자탄 절멸.
아, 왔어 우리.
Go go go.
존나 웃겨.
아니, 너무 혼자 즐게 많은데?
아, 나도 웃겼다.
나이스. 이기면 장땡. 몸빵, 몸빵, 몸빵 해주는 거.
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죽을 뻔했다 진짜.
와, 이제 먹었다.
우리 초월했다, 초월.
여기 어차피 힐 밴도 없으니까.
저 궁파밍 해야 돼요.
인선 나왔고?
인선.
미안해요.
아픈데?
아직 아파.
의구심 그대를
우리 바지 아파.
바지 아파! 아파! 다시 먹었다.
우리
도망가야지.
방벽 하나?
뒤에 2층에 원숭이 있는데?
조노커 저기 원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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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희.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 뒤에 원숭이.
원숭이 내가 보는 중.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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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방벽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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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거점을 교환의 내 기도를 들어주시.
셀카 먹고 올게요.
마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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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가.
저기 원희 저기 원희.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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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나이스.
아, 껴버렸다.
내 영혼 불이 붙었어.
껴버렸다. 아하우. 안 되겠지? 되나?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지금.
거점 우리 거.
버티면서 버티면서 힐 힐
도망가요.
민서 필.
관리하면서.
도망가요.
넘어갔다, 민서 넘어갔다. 민서
실패는
도망가요.
반대로 뛰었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포기는
입구로 살짝 빼줘요.
아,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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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깡! 아싸. 원일, 쟤들 원일.
그대의 앞길에
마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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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가.
민서 존나 때려, 민서 존나 때려! 민서, 아.
아,
아이고.
거점을 점거하고 있어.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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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준호 필, 컷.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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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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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활력을 중시하겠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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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laughs> 재밌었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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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재밌었는데?
<laughs>
야, 뭐야, 시프트 없다.
나이스
뭐야, 시프트 없는 거, 시프트 없는 거, 시프트 없는 거, 시프트 없는 거, 존나 때려.
나이스, 나이스.
야, 누가 오면 안 돼.
나이스.
어,
마우가, 마우가.
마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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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가.
뭔가 했는데. <laughs>
귀염둥이, 귀염둥이.
나이스.
아, 진짜 웃긴다.
내가 곁에
진짜 포커싱은 이렇게 맞춰야 돼요. <laughs>
어, 다들 대박이다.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아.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쟤들 방긋, 방실, 봉긋이었네.
어, 그러네.
어.
존나 웃기네.
삼행시였나 보다. 지영이 귀엽다.
어.
나이스.
와.
솔직히 준호
돌았네.
와.
바라봤을 때 손 줄 알고 다시 돌렸다 에임.
아, 너무 웃기다.
아, 난 누가 잡아줄 거라 생각했어.